안녕하세요. 원미동 사람들이 된 우당탕쿤. 어, 오늘 처음으로 등산을 해보기 위해서 원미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둘 다 기초대사량이 너무 낮아서 너무 살이 잘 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등산도 하고 근육도 기르고 살도 빼기 위해서 원미산 등산해 보도록 할게요. 원미산 자체는 높이가 한 백육십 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주 금방 끝날 것 같은데 꼭대기 가면은 요새 산에는 다 이런 비석 같은 걸 해놓잖아요. 거기서 인증샷 찍고 약간 먼 쪽으로 돌아서 내려가서 걸어오는 그런 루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여기다 산림욕장 여기서 나오시네. 출발. 따다따다따다따다. 이 근처에서 이, 삼 년을 살았는데 처음 와보네요.
어, 밤. 밤 떨어지나 봐.
밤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미 다
들어갔어. 막 떨어진 애들을 찾아봐야 되나?
나 뭐가 밤나무인지 모르겠어. 엄청 떨어졌네.
그러니까.
다 주워왔어.
원미산 와본 적 있으세요?
있죠.
여기로 올라왔습니까?
언젠간 올라와 봤겠죠.
왜 추측형이죠?
이 동네 자체를 잘 안 오니깐요.
안 와봤다는 소리 아닙니까?
말싸움 하시는 겁니까? <laughs> 대화입니까?
인터뷰 중인데요. 왼쪽으로.
원주까지 안 가도 됐네.
있으면 뭐야, 아무도 가다가 졌잖아.
내가 먼저 와서 해야지.
이렇게 소원을 비는 돌덩, 돌더미도 있고요. 벌써 좀 말이 사라진 이슬쿤. 원미산 와보셨어요?
네.
언제 와보셨어요?
아주 어렸을 때요.
그때랑 지금 바뀐 게 많이 있나요?
아주 어렸을 때라 기억이 안 나요.
원미산에 얽힌 추억은 없나요?
네.
등산 얼마 만인가요?
계양산 이후로 처음?
저 한 이 년? 이 년도 더 된 것 같은데.
이건 등산이 아니지. 그냥 동산이야, 동산 이거는.
동산도 이렇게 힘들어 하시죠?
운동량이 부족해서 그렇죠 뭐.
이제 차근차근 등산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기초대사량 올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도 살 안 찌게. 저희는 정상으로.
아, 나 만만히 봤는데 꽤 힘드네. 거의 계양산급인데? 진짜 만만하게 봤는데.
어, 저거 정상 아닌가? 시작한 지 십오 분 만에 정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왜 이렇게 없어졌어 다들.
와, 허리 아프다. 진짜 나 등산 못하겠다. 음.
어, 여기서 찍어야지.
어, 여기 있네. 이렇게 산스장도 잘 돼 있어서 온 김에 운동하고 와도 되겠네요.
해봐.
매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프잖아.
<laughs> 내가 해볼게. 아니, 이거 무겁다?
아, 아, 무겁다니까. 진짜 세게 해야 되는데 세게 하면 배가 아파 또.
이걸 왜 못하냐고. 아, 근데 이거 허리가 너무 아파.
<laughs> 아, 그치, 아프지. 거봐.
온 몸을 죽여놓는데? <laughs> 아, 너무 아파.
내가 그래서 안 한 거야.
아니, 너무 못하잖아. 아니, 이거 배에 힘을 딱 주면 돼. 되기는 되는데. 아니, 이게 너무 아파.
<laughs> 이게 가시가 거의 고문이잖아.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뼈, 뼈를 조져.
그러니까 갈비뼈랑 엄청 아픈 거야.
뼈를 조져.
엄살 아닙니다, 이거 진짜.
하지만 못했음. 나는 했음.
누가 와도 쉽지 않다.
철봉에 일 분만 매달려 있어도 인생이 달라진다잖아.
그래? 그럼 인생 한번 바꿔볼까요?
와, 십 초도 매달리겠네.
지금 오 초도 안 매달렸어.
지금 십 초 매달렸는데?
아, 오 초도 안 매달려. 삼 초 매달려, 삼 초.
일 분 매달려 있어. 으, 대박. 으. <laughs> 아, 뭐야. 뭐야, 일 분 못 매달리잖아.
<laughs> 원래 했는데?
장난 아니야?
아, 살쪄서 그런가 봐.
이거 발 여기다 걸고 잇몸 이렇게 갖고 올라가서 뒤집어 눕는 거지.
어.
<gasps> 안 돼, 안 돼. 위험해, 위험해. 하지 마, 하지 마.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은 운동기구들이 많은데?
아니, 훌라후프, 그냥 훌라후프.
이걸 할 수가 있나?
사람, 사람 치, 치지 말고 저 사람 없는 데 가서 해.
목에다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 뭔 목이야. <gasps> 진짜 크다. 와.
들기도 힘들어.
되나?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그래, 한번 탁 반동을 탁 줘.
한 번이 안, 안 걸린 것 같은데.
그래, 반동을 한번 탁 주란 말이야. 배에 힘을 딱 주고.
힘 줬어.
반동 탁! 탁! 그래. 아, 진짜. 뗄쳐, 뗄쳐. <laughs> 부끄럽다. 나 가야겠다. 엎드려 뻗쳐 여기 발에다 이렇게 해. 그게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그치? 오, 저, 저, 저 선생님 한다. 하잖아. 훌라후프 하시는데?
진짜?
엄청 가뿐하게 하시는데?
어, 이거 배 힘이 엄청 많이 필요하다.
그래.
아.
오, 멋있네. 오, 운동장 보이네.
오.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사람 별로 못 봤다 생각했는데 엄청 많네, 사람들. 소원도 하나 빌고.
누가 돌멩이를 던지면서 소원을 빌어. 살짝 놓고 비는 거지. 이거 봐, 여기 이런 데다 위에다 올리는 거지.
부자 되게 해주세요.
손아! 야, 여기는 가파르네.
천천히 내려, 천천히 이렇게.
근데 벌써 무릎이 상하는 듯한 느낌이 들음. 연고를 계속 소진하는 중. 여기 이런 것도 있어. <laughs> 고개는 왜 그래? 아, 십 초라, 십 초도 못 매달려 있냐?
아니, 목이 갑자기 윙 했어. 이건 뭐야?
와, 거미줄 엄청 크네.
건축물이 뭐냐? 이걸 찍어줘야지.
아, 저거 그거야?
건축물이 뭐야 하면 건축물 딱 보여줘야지.
안 보이잖아.
거미줄이 크네 하면서 거미줄도 안 보여주면 지금 못 찍고 있는 거야. 아, 네, 참 답답하네.
저거 그거야. 시립도서관 쪽. 아, 여기 도서관 쪽인가 보다.
아, 이게 내가 생각한 루트가 아닌데 이렇게 되면 갑자기 종합운동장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이제 운동은 된다. 쉬는 날 할 거 없으면 이렇게 한 바퀴 쭉 돌고 주고.
그래, 좀 그렇게 해. 으, 맨 그저 집에서 게임만 할 줄 알지.
집에서 티비만 볼 줄 아는 사람. 게임으로 돈 버는 영상 곧 올려줄게요.
돈 벌었어?
아직 안 팔렸어.
나 준다며, 팔면.
게임은 준다는 적 없는데.
어, 팔면 나 준다 했는데? 응? 얼마짜린데? 팔리면?
이만 원?
이만 원은 봐줬다.
참.
오만 원 이상 벌면 줘.
참나. 산 많이 안 와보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요새는 이런 흙먼지 털이기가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도 있었어.
사용법은 이제 마지막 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시립도서관 쪽으로 내려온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저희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원미산 등산 끝!